우리 시간 예배를 시작하면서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시간 다 같이 찬양하면서 예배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 함께 부를 찬양은 약할 때 강함 되시네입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십자가 죄사하셨네. 십자가 죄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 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이 시간 예배를 위해 잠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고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나아갈 때에 우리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유일한 소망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함께 모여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한마음 한뜻으로 드리는 우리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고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다움 청소년 주일학교가 오랜 시간 함께 모여 예배드리고 삶을 나누며 서로서로 응원해주고 격려하지 못했지만 끊임없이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청소년 주일학교 친구들과 선생님 그리고 교회 이웃을 위해 기도하는 기도자로 이 시기를 통해 한 걸음 한 걸음 성장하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이 이제 중간고사 기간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많이 힘들고 어려운 시기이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꿈과 비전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그들의 발걸음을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세상이 어두우면 어두울수록 더욱 밝게 빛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향하시는 하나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해주시고 그 사랑에, 그 은혜에, 그 말씀에 반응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12장 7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12장 7절에서 10절 말씀. 제가 한 절, 우리 친구들이 한 절, 우리 다 같이 읽을까요? 네, 시작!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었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아멘. 우리 친구들은 은혜하면 어떤 것들이 떠오르나요? 내 몸이 안 좋은데 기도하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좋아지거나, 아니면 이제 중간고사 기간이고 이제 수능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좋은 성적을 받아 가고 싶어하는 대학을 갈 수 있거나 등등 친구들이 생각하는 여러 가지들의 모습들이 있을 텐데, 오늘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일반적인 모습 말고 또 다른 은혜의 모습을 함께 나눠봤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누구나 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약함이, 아픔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뿐만이 아니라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다만 그것을 사람들에게 티를 잘 내느냐 아니면 잘 숨기느냐 차이가 있을 뿐이지, 우리가 부러워하는 연예인들이나 우리가 가고 싶어하는 아니면 꿈을 꾸고 있는 대학에 들어간 그 사람들, 그리고 돈이 많이 있는 사람들이거나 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나에게 약한 모습, 아픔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그 아픔은 무엇이 있나요? 누군가 나의 약점을 걸고 넘어질 때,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약한 모습을 고치고 싶은데 고쳐지지 않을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먼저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아마도 기도이지 않을까요? 하나님, 저에게는 이러한 어려움이 있습니다. 저의 약한 부분으로 인해 끊임없이 넘어집니다. 아니면 저는 공부도 잘 안 되고 친구 관계도 잘 안 되고 생각대로 되는 일이 하나 없고 기대했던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도 하나 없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기도하고 하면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그 하나님의 응답은 무엇인가요? 그래, 내가 많이 힘들었구나. 잘 참아왔다. 내가 이런 것을 구하니 내가 이런 것을 주겠다. 이런 하나님의 음성이, 이게 은혜라고 생각을 할 텐데, 오늘 본문을 보면 바울도 자신의 약함 때문에 기도를 했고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셨는지 우리 다 같이 7절과 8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네, 시작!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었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바울은 특별히 육체의 가시가 떠나가게 해달라고 세 번 주께 간구했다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서 가시라는 이 원어의 단어 사용을 보면은 자신의 삶을 좌절시키며 어려움 가운데 있는 그 문제를 일으키는 것을 의미하고 있어요.
바울에게 있어서 이 육체 안의 가시를 우리는 신체적 질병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바울의 가시가 그에게 있어서 문제여 좌절케 하는 대상이었고 바울은 이를 위하여 기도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제 간절한 기도 후에 하나님은 어떻게 응답하셨는지 우리 함께 볼까요? 보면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응답이 우리가 생각하기에 기대 밖이죠. 바울은 다른 사람들을 위해 기도했을 때는 다른 사람들의 병도 낫고 그 기도가 잘 들어주셨는데, 지금은 바울의 기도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 격려의 말씀을 해주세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여기서 족하다라는 이 단어의 표현을 보면은 은혜가 계속해서 주어지고 있음을 이야기를 해요. 바울에게 은혜가 있었다가 아니라 지금도 계속해서 은혜가 내려지고 있다라는 것을 뜻하죠. 쉽게 이야기하면은 바울에게 주어진 이 말씀은 바울의 기도, 이 가시가 제거되지 않았지만 그 은혜로, 지금도 주어지고 있는 그 은혜로 하여금 그 문제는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는 거예요. 이를 위해 계속해서 설명해 주시는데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 고린도전서 1장 26절에서 31절에서는 바울은 그 개종자들에게 세상적 기준으로 볼 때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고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이 좋은 자가 많지 않은 것은 하나님의 의도적인 선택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어리석은 자들을 선택하셔서 지혜로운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세상의 약한 자를 선택하셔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며, 세상에서 낮고 천한 자를 선택하셔서 스스로 높게 평가하는 이들을 멸하시기 위하여, 쉽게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일을 행하심은 어떠한 사람도 하나님 앞에 자랑치 못하게 하고 하나님만을 자랑하기 위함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바울은 자신을 괴롭히는 그 가시를 제거해달라고 바울의 간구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약한 데서 드러남을 다시 상기하게 하셨죠. 이에 대한 바울의 반응을 보면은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주지 않는데 기뻐하는 사람이 있나요? 당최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바울은 기뻐할 수 있었을까요? 바울은 자신의 병이 낫지 않는 것, 그 연약함이 그대로 있는 것 때문에 기뻐하는 것은 아니었어요. 당연히 그 병 때문에 기뻐할 이유는 아니겠죠. 그가 기뻐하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 때문이에요. 또한 그리스도의 능력이 약한 가운데서 온전하여진다라는 그 가르침을 받은 후 바울은 기꺼이 그 약함을 자랑을 해요. 이 또한 있는 그대로의 그 약함 자체를 즐기는 것을 의미하지 않아요. 그가 기뻐하는 이유는 약함 가운데 그 안에 머무시는 그리스도의 능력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어서 고백하는 것이 10절인데 우리 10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네, 시작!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 주어지는 우리의 메시지는 약함 자체를 기뻐하라는 것이 아니에요. 그 약함 속에 무엇이냐면 그 약함 속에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라라는 거죠. 때로는 우리의 약함이, 우리의 아픔이 불편하고 아프고 힘들겠지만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환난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환난 속에서 크신 하나님을 깨닫고 경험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우리의 기쁨의 근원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의 약함 가운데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의 능력을 바라보라라는 거예요. 바울은 자신의 상황을 보는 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상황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았고, 바울은 자신의 그 아픔을, 장애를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장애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았어요. 그래서 그는 약한 그때에 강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었고 그 약함을 자랑할 수가 있게 된 거죠. 우리에게도 이러한 경험이 있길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에게도 약하고 아픈 모습들이 있는데 내 상황과 내 모습만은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 가운데, 그 나의 아픔 가운데, 나의 약함 가운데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길 원해요. 그래서 지금 나의 약함이 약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약함 때문에 괴롭고 불편하고 힘든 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통해 그 나의 아픔을, 나의 약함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시고 바울과 같이 나의 약함이 강함 되시는 그 예수님을 찬양하고 자랑하고 간증하고 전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다움 청소년 주일학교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약할 때 강함 되시는 그 주님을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약할 때 강함 대신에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십자가 죄사하셨네. 십자가 죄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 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이 시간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